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요즘에는 십 view, 이십 view 이거밖에 안 나오지? 유튜브에 사용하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논문을 발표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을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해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구글에서 관련 있는 논문이 있는데요. 그게 videoBERT라는 논문입니다. 그 paper란 논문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videoBERT joint model 뭐 어쩌고 저쩌고 돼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 피디에프를 쿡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이 논문에 대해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제 구글에 관련된 논문인데 이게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죠. 이 논문을 우리가 다운을 받아서 자, 제미나이에 지금 받는 피디에프를 이렇게 drag drop합니다. 그럼 얘가 들어갔죠. 그래서 위 내용을 요약해줘. 이 논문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죠. 선생님들도 이 논문을 받아서 제미나이나 ChatGPT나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엘엘엠 모델이 있잖아요. 그 엘엘엠 모델에 한번 해보십시오. 찾기도 쉽고 답변도 쉬워요. 도움 많이 받고 계신다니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우선은 여기에 이 논문을 videoBERT라는 논문이 있거든요. 이 논문이 뭘 말하는지 이렇게 요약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가지로 돼 있는데 어디 한번 보죠. 기존의 자기주도 학습, Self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 선생님들이 직접 공부하시고 이 내용을 찾고 그러면 되게 좀 복잡해요. 왜 그러냐면 단어 자체가 주는 그 어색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하고 그 나한테 취해 있지 않으려고 조심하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이제 지도학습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개와 고양이를 구분한다고 칠게요. 자, ChatGPT나 모든 엘엘엠 모델, 모든 에이아이는 개와 고양이를 구분할 줄 압니다. 어떻게 구분할 줄 아냐면 예전에는 자, 얘는 개야. 자, 얘는 개야. 얘는 개야. 얘는 개야. 하고 알려줬어요. 그거를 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얘는 고양이야, 고양이야, 고양이라고 알려줬어요. 그게 지도학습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아픈 애들을 얘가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다리가 하나 없거나 눈이 하나 없거나 이런 애들을 인지하지 못한다. 그래서 아, 이 에이아이 학습 도구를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 해서 그 앞에 self supervised learning이라는 걸 붙였어요. 개는 뭐냐면 얘가 고양이나 얘가 고양이야, 얘가 개야라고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냥 사진을 막 줘요. 열 장, 백 장, 천 장을 이렇게 준 다음에 지가 알아서 분류하도록 학습을 시킵니다. 그게 self supervised learning이에요. 이 논문에는 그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하나 더 입력을 해보죠. 좀 어려우니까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쉬운 말로 설명해줘. 자, 그게 우리 컨텐츠 만드는 것과 되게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자, 비디오와 글을 동시에 공부하는 인종, 인공지능 videoBERT라고 돼 있네요. 혹시 여러분의 요리 영상을 볼 때 화면만 봐도 무슨 요리를 하는지 알 수 있나요? 아니면 옆에 설명해주는 소리만 듣고도 어떤 장면이 상상이 가시나요? 이 논문은 인공지능이 사람처럼 영상을 보면서 동시에 글을 배워서 똑똑해지는 방법을 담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도 단어처럼 공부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비디오와 글을 짝꿍으로 만든대요. 자, 화면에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 내 컨텐츠가 예전에는 천 뷰, 만 뷰, 이만 뷰 나오다가 왜 요즘에는 십 뷰, 이십 뷰 이거밖에 안 나오지? 이런 고민이 있는 선생님들 계실 거예요. 이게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화면에는 스테이크를 굽는 모습이 나오고 소리를, 소리로는 고기를 지글지글 구워주세요라는 말이 나오죠. 인공지능은 이 둘을 자꾸 같이 본, 아, 그럼 이 그림 단어는 이 글자 단어랑 짝꿍이구나라고 스스로 깨닫게 된다고 여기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누가 가르쳐주지도 안, 않았는데 혼자서 공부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가끔씩 봐왔던 시니어 사연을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자, 여기에 시, 시, 시니어 사연, 그 다음에 영상 전체 길이는 롱폼으로 놓고, 자, 여기에서 검색 한번 해보죠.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이 제가 발행한 요 콘텐츠가 시니어 사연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계속 한번 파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여기는 구독자 수가 이백 명인데 사천 배 이상 성과가 있었네요. 자, 요런 거는 이제 벤치마킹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나가려는 순간이었어요. 유리.
자, 선생님 보세요. 여기 화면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은 여기에 이 여기로 가면 이 이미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몇 개나 보이는지 한번 대략 보세요. 하나 있고 컷별로 있죠. 그쵸? 요렇게 컷별로 있습니다. 즉 얘가 뭐냐면 여자의 입꼬리가 비틀어졌어요. 여자의 입꼬리가 비틀어졌어요. 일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컨텐츠는 좋은 컨텐츠라고 팔, 인공지능이 인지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우선 이 유튜버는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지나치게 긴 러닝타임이라고 되어 있네요. 문제점, 서사가 반복적이고 진행 속도가 느리다고 합니다. 중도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시각적 자극의 부재라고 나와 있네요. 이미지와 인지심리학적으로 인간의 뇌는 변화가 없는 시각 정보에 금방 싫증을 느낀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 선생님들 이런 시니어 컨텐츠 많이 보시고 아마 이런 시니어 컨텐츠 많이 만드셨을 거예요. 이미지 하나 띄워놓고 한 시간 내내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거 안 됩니다.
어, 다른 채널 되는 데 있는데요. 그 채널은 이미 구독자 수가 확보가 돼 있는 상태에서 조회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시작하는 유튜버들은 이렇게 하시면 이제 유튜브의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품이 많이 들어가죠. 왜냐면은 이 내용별로 우리가 맞는 이미지를 에이아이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 내용입니다. 그게 이 논문의 내용이에요. 아무튼 뭐 쭉 여기 써 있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에서 발표한 논문이 하나 더 있어요. DNN for YouTube Recommendation이라는 논문입니다. Deep Neural Network를 어, 유튜브 추천 시스템을 위한 인공신경망이라는 뜻이에요. 이 그럼요. 그럼 대본과 일치하는 이미지를 최대한 많이 넣으면 좋나요? 당연하죠. 그게 일 번입니다. 무조건 그렇게 하셔야 돼요. 내가 시작하는 만약에 컨텐츠 크리에이터라면 그거는 당연한 순서입니다. 자, 여기도 Deep Neural Network 인공신경망 유튜브 선택 알고리즘을 위한 인공신경망. 선생님들도 이 두 개의 논문은 찾기 쉬우니까 이 논문을 찾아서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업로드한 자료를 분석해줘. 음, 얘가 분석해주기 시작하네요. 어려워요. 그쵸? 얘도 어렵습니다. 뭐 우리가 좀 쉽게 눈에 와닿는 건 참신성, 순위 선정 목표 뭐 이런 거네요. 자, 유튜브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위 논문은 어떤 부분을 유의하여야 하는지에 대해 쉽게 설명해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줘. 자, 두 논문 videoBERT와 유튜브 recommendation의 내용을 종합하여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채널 성장을 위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핵심 포인트와 실전 가이드라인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알고리즘이 시청자 관점이랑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이 얘네들은 광고를 많이 유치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회사잖아요. 그러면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게 어떤 건지를 파악을 해야겠죠. 어떤 강사는 이렇다더라. 저기서 들었더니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어, 에이아이 컨텐츠 작성하면 지워버린다는데 아니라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은 걔네들이 우리 알고리즘은 이런 형식으로 돼 있어라는 논문을 학술 논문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가 힌트 삼아서 찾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클릭보다 시청 시간이 훨씬 중요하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썸네일로 굉장히 자극적인 문구나 자극적인 이미지로 clickbait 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시청자가 거기에 들어가요. 근데 그게 아니야. 그럼 나오겠죠. 그러면 유튜브 알고리즘은 어? 얘는 낚시했네? 좋은 콘텐츠 아니네? 그래서 유튜브 알고리즘에 배제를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청 시간이 중요하다는 게 그 얘기예요. 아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강사님, 다른 강사님들한테.
자, 유튜브 알고리즘 단순히 누가 내 영상을 클릭했느냐 보다 그 사람이 내 영상을 얼마나 오래 봤느냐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기 써 있네요. 그죠? 논문에 써 있는 내용이에요. 왜 그럴까요? 논문에 따르면 유튜브는 낚시성 썸네일을 걸러내기 위해 예상 시청 시간이 높은 영상을 더 많이 추천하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논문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크리에이터 유의점, 썸네일로 어그로를 끌어 클릭을 유도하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죠. 시청자가 초반에 나가버리면 알고리즘을 그 영상, 알고리즘은 그 영상을 나쁜 영상으로 판단하고 더 이상 추천하지 않습니다. 내가 낚시 썸네일을 만들었다면 그 컨텐츠와 유사하게, 그 낚시 썸네일에 있는 내용과 유사하게 컨텐츠의 내용도 흘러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유튜브 썸네일에는 굉장히 예쁜 여자가 우아하게 뭐 커피를 마시고 있는 장면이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들어가서 컨텐츠를 봤더니 그런 장면이 한 장면도 안 나와. 그러면은 시청자들은 분노를 느끼겠죠. 그러면 나가버리던가 안 좋은 댓글을 쓰던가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영상의 초반부와 맥락이 일치해야 됩니다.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컨텐츠와 이 컨텐츠에 해당되는 이미지나 영상이 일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이러지 않았어도 되게 잘 됐던 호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은 매일 진화합니다. 매일매일 진화해요. 그래서 예전에 내가 뭐 이백만 원 주고 삼백만 원 주고 배웠는데 초반에는 잘 됐다고 왜 안 되지? 라는 게 알고리즘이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 강사의 말이 맞았던 거죠. 근데 지금은 다르다. 지금은 어, 컨텐츠를 만드는 게 사실 조금 빡세졌습니다. 자, 영상의 초반부와 맥락이 일치해야 됩니다. 그쵸? 인공지능은 이제 영상의 화면과 여러분이 하는 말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를 스스로 파악한다고 돼 있죠. 그쵸? 아까 어떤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그럼 대본과 일치하는 이미지를 최대한 많이 넣으면 좋나요? 예, 좋습니다. 이건 확실한 거예요. 핵심 원리, 에이아이는 영상 속의 사물 행동과 여러분의 자막 음성을 대조하여 이 영상이 어떤 존재인지 하이 레벨로 이해합니다. 크리에이터의 주의점, 영상의 제목과 설명란에 쓴 키워드가 실제 영상과 일치해야 된대요. 어디 보자. 유튜브 추천 시스템은 그리고 최신성에 큰 점수를 준대요. 최신성. 사용자는 방금 올라온 따끈따끈한 정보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크리에이터 유의점, 꾸준한 업로드 주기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꾸준한 업로드가 중요하대요. 그죠?
내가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효율이 안 나와. 조회수도 적어. 말아. 그러면은 유튜브 알고리즘은 아, 여기 이 크리에이터님은 그냥 자기 멋대로 시간 관리를 하는구나 하고 그냥 말아버려요. 그리고 본인의 알고리즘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는 게겠죠. 최악의 경우입니다. 과거에 대박난 영상이 있더라도, 과거에 대박난 영상이 있더라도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지 않으면 추천 시스템 내에서 내 채널 신선도 지수가 낮아집니다. 그렇죠? 여기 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상과 컨텐츠가 일치해야 된다. 그리고 꾸준히 업로드해야 된다. 그러면 꾸준히 업로드해야 된다는 거는 뭐 일주일에 몇 개를 업로드를 하는 말이냐. 이거에 대한 내용은 없어요. 이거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일주일에 최소한 한 개는 올려야 된다. 롱폼은. 일주일에 최소한 한 개. 쇼츠는 제가 바라보는 거는 쇼츠는 하루에 한 개. 그 다음에 자, 크리에이터를 위한 실전 가이드라인. 이건 너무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도입초, 도입부 삼십 초 법칙. 후킹하라는 얘기죠. 에이아이가 이해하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세요. 영상 속 내레이션이나 자막의 핵심 키워드를 정확하게 넣으세요. videobert 같은 모델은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 영상의 주제를 파악합니다. 발음이 명확하거나 자막이 정확할수록 에이아이가 내 영상을 적절한 타겟에 추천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예전에는 유튜브 알고리즘을 사람이 했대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하루에 올라오는 게 몇십억 개 되, 되니까 이게 사람이 하기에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알고리즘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얘네들이 스스로 학습해서 스스로 고품질 컨텐츠와 저품질 컨텐츠를 분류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연관 시청을 유도하세요. 내 영상이 끝날 때 다음으로 볼만한 내 채널에 다른 영상을 추천해 주세요. 아마 이거 최종 화면에 걸란 얘기입니다. 자, 이 유튜브 추천 모델은 사용자가 어떤 순서로 영상을 보는지를 학습한대요. 유튜브 추천 모델은 사용자가 어떤 순서로 영상을 보는지를 학습한다. 내 영상 A를 본 사람이 B도 이어서 본다면 알고리즘은 A와 B를 강력한 짝꿍으로 인식해 함께 추천한대요. 그래서 이게 선생님들도 들어보셨겠지만 결을 맞춘다는 얘기가 바로 이 얘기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유튜브가 약간 인터벌이 있어가지고 리얼타임으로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 그럼 그 결이라는 건 뭐는, 뭐, 뭐를 말하는 거냐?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시니어 컨텐츠를 한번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내 컨텐츠의 주제가 시니어 사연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며느리랑 시어머니랑 나오는 컨텐츠들이 한동안은 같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결, 같은 결을 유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스텝 사, 제목에만 목숨 걸지 마세요. 영상 성별, 설, 설명란 첫 세 줄에 영상 내용을 요약해서 적으세요. 라고 돼 있네요. 이유, 논문에서 언급된 특징 엔지니어링 단계에서 설명 영상란의 텍스트는 A가, 에이아이가 후보군을 선정할 때 매우 중요한 데이터로 쓰인대요. 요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게 기본이라는 얘기입니다. 요게 기본. 요게 죽은 아빠 카드로 울며 결제했는데 요게 나와 있네요. 그럼 여기 들어가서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를 쭉 복사를 한 다음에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은 아빠 카드로 울며 결제했다. 죽은 아빠 카드로 울며 결제했다. 여기 또 삼천에 나왔죠? 그 다음에 꼭 죽은 아빠 카드로 카드 결제했다. 죽은 아빠 카드로 카드 결제했다. 죽은 아빠 카드로 결제했다. 어떠세요, 선생님? 컨텐츠를 누구 하는가가 신선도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보면 여기 아까 그런 얘기 있었죠. 최신 영상을 선호하지만 동시에 기존에 검증된 데이터에 기존에 검증된 컨텐츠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바로 이래서 사람들이 벤치마킹을 하는 겁니다. 맞아요. 이거 뭐 공장인지 아닌지 뭐 확인되질 않았어요. 모르겠어요. 영상이 드라마처럼, 예, 맞아요. 요즘에는 영상이 드라마처럼 만들어져야 돼요. 예전처럼 시니어 채널을 운영을 해서 우리가 접근하면 백전백패입니다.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또 언젠가 또 바뀔 수가 있겠죠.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제가 바라는 것은 어, 엔라이트에서 본 것 때문에 저 수익 창출했어요. 너무 좋은 일 많아서 이런 얘기가 저는 진짜 듣고 싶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제가 컨텐츠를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지금 늦은 시간까지 저랑 같이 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들. 우리 내일 또 좋은 재밌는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